애국국민 여러분, 해외에 계신 애국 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죽어도 바른 말하는 윤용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을 조국 구출 작전 전쟁터로 만들어버린 문재인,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초동에 가보신 분들은 그날 엄청난 일에 직면했습니다. 문재인이가 데모꾼들을 서초동에 집결시켰어요. 그래가지고 검찰청을 포위했습니다. 중대한 사건이에요. 어떻게 그 많은 데모꾼들을 일시에 동원할 수 있었는지 내막을 샅샅이 조사해야 됩니다. 어떤 금력으로, 어떤 조직으로, 누가 배후 조종을 해서 그 많은 인파를 먼 지방에서 서울에서 동원할 수 있었느냐. 그래가지고 검찰을 에워싸고 검찰을 협박하고 윤석열 검찰총장을 협박하고 조국 가족 사기단 조사를 무력화시키려는 그런 음모였습니다. 이거는 어마어마한 사건입니다. 절대로 용납해서는 안 됩니다. 어떻게 동원했고 누가 동원했고 혹시 자금은 살포되지 않았는지 그런 소문이 돌아다니긴 합니다만은 어떻게 이렇게 많은 데모꾼들을 동원할 수 있었는지 검찰은 샅샅이 조사해서 관련자들을 엄벌에 처해야 됩니다. 아마 총두목이 문재인일 가능성이 높아요. 검찰청을 포위하고 그렇게 협박하고 그러면은 검사 이천 명 항복할 줄 알았나? 천만의 말씀이야. 윤석열 항복할 줄 알아? 천만의 말씀이야. 절대 항복 안 한다! 이건 정의 대 불의의 싸움이야. 어떻게 정의가 항복을 하냐? 마치 검찰 개혁을 윤석열이가 방해하는 것처럼. 검찰 개혁과 조국 사건과는 별개야. 조국은 누구냐? 가족 사기단 두목이야. 문재인은 누구냐? 국가 사기단 두목이야. 경제 망가뜨린 두목. 검찰청을 에워싸게 만든 범죄 행위를 저지른 문재인. 엄청난 사건이야. 엄청난 죄야. 각오하고 있어야 돼. 이거는 검찰을 무력화시키려는 음모입니다. 이 음모를 누가 꾸몄으며 밀실에서 누가 누구와 이 작전을 짰고 동원하는데 누구누구를 동원시켰는지 돈은 얼마나 뿌렸는지 다 조사해야 됩니다. 아마 문재인이가 쇠고랑 찰걸? 지금 조국이 걸려들고 조국의 집까지 압수수색을 당했습니다. 이거는 엄청난 비리가 있다는 뜻입니다. 얼마나 비리가 많으면 압수수색을 했겠습니까? 청와대도 압수수색해야 돼. 엄청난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경제가 쓰러질 직전입니다. 지금 막 쓰러지고 있어요. 경제는 하나도 건드리지 않고 이렇게 세울 생각은 안 하고 오직 조국이 살려주는 조국 구출 작전! 이게 말이 되냐? 당장은 서초동에 네 패거리들이 순진한 사람들 많이 동원시켜가지고 말이야. 서초동을 꽉 메우게 했지만은 그 결과가 얼마나 참혹한 결과를 빚어주는지 알게 될 거다. 이거는 큰 범죄 행위야. 검찰 검사 수가 이천 명이야. 그래도 양심이 살아있고 법도가 살아있는 검찰청이다. 여기를 데모꾼들을 총집결시켜가지고 애워싸? 포위해? 검찰을 겁박해? 검사를 협박해? 윤석열 검찰총장을 협박해? 예이 나쁜 놈들 같으니라고. 너희들이 온전할 줄 아냐? 나라를 이렇게 짓밟아도 참 국민들이 순하다. 절대로 이제는 더 이상 용서 안 할 거야. 검찰을 무력화시키는 이거는 반국가 역적이 아니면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일들을 버젓이 대낮에 여당 금빠찌들 서초동에 와서 연설한 놈들 말이야. 선동범으로 다 체포해가지고 조사해야 됩니다. 문재인 하는 걸 보니까 쇠고랑 찰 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제 말이 맞을 테니까 두고 보세요. 이제 막바지로 치닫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이런 악의 무리들에게 우리가 질 수 있습니까? 우리는 절대로 질 수 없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겁니다. 죽어도 바른 말하는 윤용. 오늘은 대한민국을 조국 구출작전 전쟁터로 만들어버린 문재인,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이 내용 많이 많이 널리 널리 퍼뜨려 주시고 구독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